네, 안녕하세요. 빨간죽입니다. 비트나인이 시가가 15,200원에서 네, 조금 흘려내렸죠. 네, 디어유는 네, 따상 갔다가 네, 좀 다시 풀렸죠. 다시 올라갈 가능성도 있지만 네, 일단은 네, 저는 일단은 63,400원에 매도 처리를 4주를 했고요. 네, 좀 늦게 들어왔죠. 네, <laughs> 아침에 어디 갔다 오느라고 컴퓨터가 로그인도 안 되고, 네, 키움도 한번 튕겨가지고 재부팅하고, 네, 조금 장애가 있었어요. 네, 일단은 네. 비트나인은 공모가가 11,000원이었는데, 네, 그렇게 시세를 많이 주진 않죠. 네. 디어유는 저가를 52,000원 찍었다가, 네, 다시, 네, 일단은, 저는 디어유를 4줄 팔았고요. 비트나인은 다 갖고 있고, 디어유는 아직 3주 정도 남았죠. 네, 늦게 들어왔더니 막 정신이 없어. 어디 뭔 계좌가 있는지, 어떤 증권사인지, <laughs> 네, 굉장히 헷갈리고 지금, 네. 비트나인이 그닥 좋지가 않네요. 네. 하나 투자였는데, 네, 수수료도 있었죠. 네, 이러면은, 네, 이거는 아닌데, 네. 일단 디어유는 한 3주 남았으니까, 네, 갖고 있고, 네, 비트나인은, 네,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조금, 네, 안 좋아 보이죠. 비트나인이 380만 주 정도 됐었죠. 네, 37% 유통 가능 비율이. 네, 지금 뭐 거래는 많이 이루어졌는데 한 주씩 받은 거 이러면 손실이죠. 일단은 비트나인은 네, 빠르게 해결을 하고, 네, 디어유도 약간씩 흘러내리네요. 네, 일단은 뭐 시가총액 자체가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높죠. 네, 디어유는 조금 떨어졌다가, 네, 다시 올라오죠. 네, 올라오는데, 지금 공모가가 26,000원이면은, 지금 26,000원에 거의 따상 근처까지 와 있다 그러면은 1조가 넘어가는 돈이죠. 1조도 넘고, 네, 1조 한 1,000억, 2,000억 정도 되는 금액이죠. 시가총액이. 네, 어마어마한 큰 거죠. 그 JYP나 YG, 뭐 3대 기획사랑 크게 차이 나지 않은, 네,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주식이나 뭐 업종, 뭐 미래 성장성 이런 거를 봤을 때는 뭐 나빠 보이진 않아요. 사실 기대감이라는 게. 그러나 상대 가치라는 게 있기 때문에, 네. 저는 일단 디어유는 다 매도를 했습니다. 네, 총 7주 갖고 있었고요. 6만 2,000원, 3,000원에서 4,000원, 5,000원 지금 사이까지 다 판 것 같아요. 네, 그럼 평균 매도가가 한 64,000원 정도 되는 것 같고요. 64,000원이면은 26,000원에 네, 28,000원 정도, 주당 28,000원에 한 투가 2,000원씩 수수료가 있었죠. 네, 수수료를 빼면은 뭐 적당히 네, 일단 저는 비트나인은 다 팔았고요. 네, 조금 손실 받겠죠. 네, 뭐 수수료가 2,000원씩 있었죠. 하나 투자가 수수료가 아마 2,000원 있었을 거예요. 네. 그러면은 네, 한 계좌당 네, <laughs> 200원, 300원씩 손해 본 거고, 네, 잊어버리고, 역시 유통 가능 좀 물량이 많고 경쟁률이 조금 안 좋고 동시상장이다 보니까는 관심이 디어유에 다 쏠린 듯한 부분도 있죠. 아침에 고가에서 팔았어야 되는데 못 팔고, 네, 뭐 좀 늦게 들어오는 바람에 흘러 내려버렸죠. 네, 뭐 이건 뭐 어쩔 수 없고요. 네, 좀 고가에서 팔았으면은, 네, <laughs> 옛날 치킨이라도 한 마리 더, 네, 획득했을 텐데 좀 아쉽긴 하지만, 조금 늦게 들어왔더니 정신이 없고, 키움증권이 왜 부팅이 제대로 안 됐을까요? 네, 컴퓨터를 껐다 키고 막 이러다 보니까, 네. 디어유가 64,000원 정도 된다 그러면은, 네, 시가총액이 1조 3천억 정도 나오죠. 네, 그럼 YG 엔터테인먼트와 거의 비슷한 <laughs> 시가총액인데, 네, 저한테 만약에 1조 3천억이 있다 그러면 둘 중에 어느 회사를 사겠냐 물어본다 그러면 <laughs> 당연히 YG죠. 네. 물론 뭐 컨텐츠를 만드는 기업보다 컨텐츠를 서비스하는 기업이 훨씬 더 위일 수도 있죠. 넷플릭스나 이런 거는 컨텐츠를 만드는 업체이기보다 유통하는 업체인데, 유통을 하면서 컨텐츠도 만들어 가니까, 네, 자기만의 시장을 만들어 가는 거고, 일단은 조금 봤을 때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은, 네, 주가가 조금 높아요, 사실은. 네, 이 정도면 시총 기준으로 좀 높은 거고, 뭐 메타버스나 요즘 인기 있는 그런 테마로 버무리는 것도 뭐 사실 메타버스가 지금 크게 돈이 되는 상황은 아니니까, 네, 향후 뭐 과거 몇 년 동안 계속 관련 내용들이 계속 나왔었죠. 그러나 실제 실적으로 연결하는 업체들이 그렇게 크게 나오지는 않고 있고요. 예, 비트나인은 다 매도를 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 비트나인 균등만 했었고요. 네, 뭐 DOU에 청약을 했었죠. 다 매도를 해서, 네, 한 계좌당 한 300원, 200원 정도 <laughs> 손실을 본 것 같고요. 네, 한 1,000원 정도 손실을 받겠네요. 수수료 때문에. 하여튼 뭐 따상에서 매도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뭐 오늘 수익을 줬으니까, 네, 주당 한 3만원, 3만원 안 되죠. 2만 한 8천원 정도. 뭐 한투 수수료 빼면은 한 주당 한 2만 6천원 정도, 네, 수익을 낸 거에 만족하고, 네. 네, 그리고 어제 밤에 올려드린 이벤트인데요. 네, 뮤직카우 친구 추천 이벤트죠. 네, 보면은 친구 추천 가입해서 5,000원이 나오는데 카카오톡 연계 가입을 하면 되는데 카카오톡 이메일 밑에, 네, 추천 이메일 기재하는 칸이 있습니다. 거기 다 입력을 하면 되고요. 가끔 뭐 안 된다는 분이 있어가지고 그냥 알려드리는 거고요. 충전하면은 3,000 캐시가 들어오고 10만원 거래하면은 1만 캐시 총 18,000원을 받을 수가 있는데 5,000원으로 살 수 있는 주식은 없어요. 네, 저작권 주식은 없고, 최소 10,000원이 좀 넘고요. 이게 호가 공백이 조금 있습니다. 뭐 첨첨하지 않아요. 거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는 호가 공백이 있으니까 호가 공백이 없는 거를 거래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충전해가지고 조금 더 충전해서 1만원 이상을 충전한 다음에 1만원짜리 정도를 찾아서 거래를 하면 되고, 살 주식을 일단 금액을 봐야겠죠. 주식이 아니라 살 저작권 스탁이라 그러나요? 하여튼 뭔가, 네. <laughs> 받은 거 바로 출금이 안 되고, 네, 일단 거래를 한 다음에 뽑으면 됩니다. 일단 18,000원인데 제가 봤을 때는 17,000원 정도는 출금이 가능해. 거래 수수료 및 거래 손실 때문에, 네, 그 정도면 가능하고, 밑에 충전과 10만원 거래 1만 캐시는 가입한 당일날 하셔야 됩니다. 당일날 해야지 되는 거고, 하면은 1만원 이상 충전을 해야 되고, 익일 오후 12시, 그리고 10만원 이상 거래하면은 구매 판매하면은 매매 매수 매도 합계고요. 익일 오후 12시 되고, 출금은 제가 한번 해보니까 15시인가 15시 30분인가 15시에 해주더라고요. 모아가지고, 네, 바로 즉시는 안 되고 출금이, 네, 그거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관련해서 영상 끝에 링크 달아드릴게요. 네, 보고 하실 분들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